감동의 전기요 추천, 가족을 위한 안전하고 따뜻한 선택. 한 번의 터치로 따뜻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겨울철 전기세 걱정은 이제 그만. 공간 활용까지 고려한 전기요를 찾고 계시다면 HanilMedical의 탄소열선 전기요가 딱입니다. 이 제품은 탄소열선으로 전자파 걱정 없이 빠르게 열을 전달하여 다이얼 온도 조절 기능으로 손쉽게 원하는 온도를 맞출 수 있어요. 슈퍼싱글 사이즈로 설치가 간편하고 세탁 가능한 디자인 덕분에 청결 관리도 간단합니다. 접어서 보관하면 공간도 절약할 수 있어요. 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슈퍼싱글 침대에 잘 맞고 약하게 설정해도 충분히 따뜻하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전자파 걱정 없이 안전하며 보관이 쉬운 HanilMedical 전기요로 경제적이고 안전한 따뜻함을 경험해보세요. 전자파 없는 안심의 따뜻함을 찾고 계신가요? 추운 날씨에 가족들의 안전과 전자파 걱정 없는 휴식이 필요한 순간 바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국내산 전자파 제로. 온가족 카본 탄소매트 전기매트는 최첨단 안전 소재와 기술로 여러분의 걱정을 날려드립니다. 과열 방지와 자동 전원 차단 기능 덕분에 어디서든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원하는 온도로 조절해 남녀노소 모두에게 맞춤형 온기를 제공합니다. 고객 후기를 보면 은은하고 포근하게 몸을 감싸주는 따뜻함이 전기장판보다 한 수 위라고 합니다. 특히 아이가 있는 가정에서는 안전성 면에서 큰 신뢰를 얻었다고 하네요. 따뜻함과 안전성을 고루 갖춘 이 제품으로 올겨울 가족의 건강과 안락함을 책임지세요. 한일의료기 에이치엘에스에스 이백오, 따뜻함이 가득한 혁신의 시작입니다. 추운 계절의 차가운 잠자리와 아침 허리 통증으로 고민하는 분들을 위한 단연코 최고의 솔루션이죠. 한일의료기 탄소열선 전기요 에이치엘에스에스 이백오는 세탁 가능하며 과열 방지 기능을 탑재해 안전성과 따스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장시간 사용해도 열이 고르게 퍼져 허리 통증 예방까지 완벽하게 책임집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이 제품 덕분에 한겨울밤도 따뜻하고 포근하게 보내고 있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전기요의 부드러운 감촉과 탁월한 안전성에 큰 만족을 느끼고 있다고 하네요. 한일의료기 전기요와 함께 따뜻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